예?
벌벌 떨어라.
어, care backside? Nice.
K K K K.
어, 에이스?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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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에이스, go 에이스, go 에이스.
안녕하세요. 제 얼굴이 궁금하다면 인스타에 냄새 오이 검색, 제 생방송을 보고 싶다면 치지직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영상 댓글에 인스타랑 치지직 주소 써놓겠습니다. 그럼 영상 재밌게 보세요. 아 잠깐, 유튜브가 유튜브가 어 뭐야, RGX 프로 팬텀 떴어. 뭐야 이거 진짜 lucky picky한 스킨이잖아. 와. 아, 난 진짜 이런 거 못하겠다. 이런 억텐 같은 걸 못하겠어요. 그냥 내가 그냥 매일매일 상점 확인 안 할게요, 여러분들. 미안해요. 아니, 나 억텐을 진짜 못하겠어, 진짜로. 어쨌든 뭐 말할 게 많겠습니까? 그냥 빠르게 현질부터 할게요. 아, 이놈의 씨발 보안 프로그램 또 깔라고 하네. 병신 같은 새끼들. 아니 근데 이런 보안 프로그램 같은 거 씨발 이거 굳이 다운 받아야 되냐? 어차피 내 컴퓨터 해킹한 새끼도 없는데 지들이 내 컴퓨터에 대해 뭘 알아. 아니 보안 프로그램 다운 받았는데 왜 안 돼요? 다운 받았잖아요 씨발년들아. 아 다운 받았다고 왜 인식을 못해. 아 드디어 됐다. 아우 개빡세 씨발 그냥. 아니 근데 진짜 여러분들 나중에 냄빡이 냄순 여러분들 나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 국회의원 되면은 제발 이 은행 보안 프로그램 좀 없애주세요. 이거 법적으로 하게 만들어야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은행에서도 이런 거를 만든 거거든요. 국회의원 돼가지고 대통령 돼가지고 제발 이런 것 좀 없애주세요. 공부 잘하는 냄빡이 냄순 여러분들 부탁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 진짜로 공부 좀 해. 나중에 국회의원 돼서 이런 거 없애주려면은. 아 씨발람 진짜 내 돈 쓰는 것도 존나 어렵네. 자 바로 업그레이드 해주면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그렇죠. 이러면 이제 또 Radianite 포인트가 <laughs> 없어가지고 Radianite 포인트까지 사야 되죠. 그걸 대비해서 이만원만 현질하면 될걸? 오만원이나 현질했답니다. 짜잔! It's magic. 야 근데 Radianite 포인트 왜 이렇게 비싸? 미친놈들인데? 아니 무슨 사십 Radianite 포인트에 씨발 이천팔백이 들어요. 미친년들이냐 진짜? 진짜 있는 돈 없는 돈 싹싹 끌어모아서 돈 벌라고 지랄하고 있네. 와 발로란트 진짜 개성 나가네. 아 근데 파랑이 맛있다. 파랑 쓸래. 자 한번 살짝 맛 좀 볼까? 아 기대된다. 얼마만에 스킨이냐. 와따 이거 씨발 예쁘다잉? 오! 오 뭐야 색깔 바뀜. 원래 이럼? 야 약간 총소리가 약간 물소리 나는데요? 찹찹찹찹 거리지 않아요? 물소리 나는데? 어? 살짝 과장보태서 반동이 없다? 어? 살짝 과장보태서 에임에? 어? 살짝 과장보태서 이제부터 나도 텍스처? 바로 실전으로 써봐줄게.
그러니까 내가 담배에 너무 의지를 많이 해. 이러면 안 되는데.
형, 그럼 형 앞에 담배 백 갑이랑 백 조가 있어. 그럼 뭘 선택할래?
백조로 담배를 살래.
아니, 못 사. 그냥 담배가 백 갑밖에 없어, 이 세상에. 앞으로 못 구해.
그딴 게 뭐야 씨발. 아니 너 뭐 엠비티아이 너 뭐라 했 또 이엔에프피라 했나? 아 또 N 새끼들이 또 지랄맞게 병신 말같지 않은 백조 벌써 담배 백갑 씨발. 아 진짜 왜 그래 두킹아.
말 족같이 하는 거 봐.
아, 그런 것 좀 하지마 진짜. 병 N 냄새 존나나 진짜로. 예?
어, care backside? Nice.
Kill. Here, here, here.
어, 에이스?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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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One more city, one more city.
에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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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에이스, go 에이스, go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안 보여 씨발.
어, 에이스, 에이스. 왜?
아!
No.
아! 아! 아 족같네. 아 근데 여러분들 진짜 RGX 이거 반동이 없다니까 씨발.
야, middle smoke please. 아, middle recon.
아 근데 여러분들 진짜 팬텀 잘 못 쓰시는 분들 이 RGX 팬텀을 들면은 너도 텍스처 나도 텍스처 우리 모두 we can do it 텍스처.
야, come in, come in. Hey, broke, broke, broke. I can try, I can try. Wait, wait, wait.
뭐야 얘 씨발. 아 우리 팀에 네온 없었지? 아 나 아군 네온인 줄 알았네. 아 뭐야 얘 왜 여기 있어 씨발년. 뭐야 야 사이퍼는 왜 씨발 밴달을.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통 총을 쏠 때 이렇게 쏘잖아요. 근데 사이퍼는 씨발 이렇게 쏘는데요? 방금 봤어요 사이퍼 버그? 밴달 버그? 아니 씨발 총을 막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지 그 소중이 마냥 이렇게 안 잡고.
Nice.
City. Nice go, nice go.
어, 찍어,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Ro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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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ll. One more ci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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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ity.
아 뭐야 이 씨발 둥글게 둥글게 술래잡기.
One one go.
아 근데 여러분들 약간 연막 다시 들어가는 판단 좋았죠. 레이나 E 빨고 연막 들어가는 판단 진짜 나쁘진 않긴 했지. 물론 내가 나왔을 때 상대 소바 aim searching 못하는 건 좀 살짝 아쉽긴 한데 약간 판단력 하나만큼은 진짜 쌈뽕했죠잉? 오늘도 잘생기셨네요.
한 짜는데 싫어할 사람이 어딨어?
고마워 애기야. 나도 내가 잘생긴 거 알아.
City 로. One billion.
Nice. Nice. Wow.
음.
Nice. 와, 뭐야, 근데.
나! 나! 퍼킹 됐어!
Okay, okay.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one more.
나이.
매치 포인트.
오, 나 방금 트름했는데 님들 입에서 햄버거 맛나요. 오늘 먹은 거 갈비탕, 육회 비빔밥, 육회 육사시미, 콜라 이렇게 먹었는데 트름하니까 햄버거 냄새 야무지게 나네. 그 빅맥 냄새 나요.
나이, 지지.
제제.
수비팀 승리.
아, 팬텀은 RGX 팬텀.
왜 형은 뭐 세안하고 뭐 아무것도 안 발라? 그냥 맨 얼굴이야?
어. 그냥 잘 안 씻어. 님들 저 방송 보면은 저 막 씨발 삼 일에 한 번 씻잖아요. 안 씻어요 저. 그리고 나 잘 때 무조건 이불에 파묻혀 잔다? 근데 그게 피부에 진짜 안 좋은 거 알지?
그치, 이불 그 냄새 엄청 안 좋잖아.
피부가 약간 강철 피부인가 나?
타고난 거지?
어, 두킹아 진짜 형 팬텀 바이 어때 진짜로?
예?
예? 아, 너가 나한테 팬텀 했으면 내가 너한테 또 다른 거 사줄게.
아, 그러니까 이불라 캐리해줘 그럼.
야, 그래 요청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러면 중갑까지 가버린다고? 아, 그럼 이러면 진짜 나 아무도 못 막긴 해 진짜로.
확실하게 해야지.
자연재해 레이나 가는 거야.
어, wait for my drone.
예? 뭐야, 네온 똥 싸고 가는데? 씨발 뒤에 있는 아군한테?
눈을 가려주지.
뭐야, 야, 연막하래 연막하래.
아니 씨발 진짜.
Can you take judge?
Nice. 와, 내 상대 소바 개변태다 이거. 좆됐다.
눈을 가려주지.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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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재장전 중.
Nice. 와, 팬텀 진짜 반동 없는 거 보소 진짜로. 씨발 무반동 헥스래 그냥 혼자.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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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Uh, mid to B.
I'm fucking tester.
Jump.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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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Don't pick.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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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It's one more, one more.
Nice.
근데 나 피, 피 칠이야 근데 두킹아.
아, 레라잖아. 한잔해.
진지하게 두킹이가 발로 한 대 나 걷어차면 나 죽을 피긴 해.
화살로 죽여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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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냐.
편, 편히 갈래?
재미없어 재미없어.
하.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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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아 씨발 까비.
Yeah.
Nice. 깔끔하다 우리 팀.
Two.
Close door please.
형, 씨티들, 씨티들.
아 뭐야. 아 단어가 안에 있는데 문 좀 닫아줘야 되는데 형님들이 진짜로 근데.
Nice, nice.
Nice. 아 RGX 팬텀 진짜 맛있다 씨발. 그냥 약간 이게 뭔 느낌이야 여러분들. 약간 오버워치 솔저하는 느낌 여러분들 알죠? 오버워치 솔저 할 때 반동이 아예 없는 거 그 느낌임 진짜로. 그러니까 안 그래도 약간 여러분들 팬텀이 밴달에 비하면 반동이 약한 총이잖아요. 스프레이도 잘 잡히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다가 이렇게 약간 가벼운 스킨까지 들어버리니까 반동이 없어 여러분들.
<laughs> 뜬. 나이스. 형, 클로브 칠십오? 이거 주나? 시간 많이 없고.
아, 안 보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Right there, right there.
아, 진짜 씨발 시간만 있었어.
까비, 까비. 엔티, 엔티.
아, 그 제 쪽에 두킹아.
예?
한심한.
투 A main, 투 A main.
아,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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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어이스, 뭐야.
아, 진짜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진짜 너무 아쉽다 진짜로. 야, 진짜 어 놀래라 두킹아. 안녕히 계세요.
아, 이거 이번 판 제대로 빌 탔네.
개풀 빨딱이야 진짜. 사십 센티미터야 지금.
예?
아, 두킹아 좀 아갈빡 좀 닥쳐봐라. 형 기고만장해지게 씨발 옆에서 잘한다 잘한다 우쭈쭈 해주니까.
아, 이걸 내 탓을 한다?
이번 난 지잖아? 난 패드를 팔 수밖에 없어 진짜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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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얘 진짜, 아 근데 네온 얘 너무 질게임이다 형들. 근데 물론 이게 얘가 결과가 좋긴 한데 네온이 너무 이게.
나이스. 나이스, 지지.
Nice.
지지.
수비팀 승리.
지지.